바이솔의 썬버스트가 꽃이 폈습니다. 아, 엄청 덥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꽃으로 자태를 폼잡고 있네요. 아, 이렇게 예쁘게 있는데 꽃이 폈습니다. 아, 얘네들은 자구가 올라오고요. 와, 얘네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네요. 와, 예쁘군요. 와, 한여름인데 아, 얘네들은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얘네들도 아주 예쁘게 있네요. 이제 뭐 꽃들은 장미꽃도 다 피고, 아, 얘네들도 이렇게 더위인데 이게 저희 집 자랑거리입니다. 이게 오디나무거든요. 근데 이렇게 멋있어요. 오디나무가 좀 특이하죠? 이렇게 심어놨는데 아주 잘 살아주네요. 예쁩니다. 아, 얘는 사랑나무. 근데 빽빽하게 얘 좀 지금 자구들을 좀 떼야 될 것 같으네. 아, 얘도 예쁘다. 음, 도미닉스? 도미닉스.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더운데 이렇게 있네요. 음, 아, 여전히 꽃은 피고 여전히 기쁨을 주고 그러네요.